천삼백오십오 번. 자, 포물선을 평행 이동하면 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포물선의 이동인데요. 포물선의 이동. 자, 요거 포물선 같은 경우는 중요한 점이 이제 꼭지점이죠. 어, 꼭지점의 이동을 생각하면 돼. 꼭지점의 이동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편이고요. 어, 물론 이제 모양은 안 변해요. 그죠? 평행 이동은. 근데 이제 대칭 이동, 포물선 같은 경우는 대칭 이동 나중에 뒤에 나오면 그때는 이제 모양이 변하는 것도 좀 생각을 해줘야 돼요. 위로 볼록이나 아래로 볼록이 바뀔 수 있으니까. 물론 폭은 안 변하고, 그러니까 절대값은 안 변하고, 이차항 계수가 모양을 결정하잖아. 아, 그런 부분은 안 변하는 거 보고, 어, 내용을 분명히 알고 있을 거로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알고 있어야 이런 문제들을 풀고 있는, 푸는 거죠. 그 내용도 모르면서 문제를 벌, 문제를 먼저 풀면 안 돼요. 개념 공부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확인을 좀 해주시고, 알겠죠? 어, 꼭지점의 이동이다 라는 거. 물론 이걸 할 때 식에 따라서, 문제에 따라서는 이게 꼭지점 구하기가 좀 불편할 경우도 있어요. 이것도 봐봐요. 이거 보면은 이거 꼭지점 바꾸기 좀 불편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사분의 일 써야 되는데, 그죠? 어, 그런 다음에 또 요거 대입하고 이렇게 하면 또 분수 계산 나오고 좀 짜증날 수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좀 그럴 때는 예, 공식을, 공식으로 풀어도 된다 이거야. 어? 그죠? 그러니까 식이 좀 불편할 수도 있잖아. 그럼 공식이 좀 편할 때는 공식을 이용하자 이거야. 그죠? 그러니까 둘 다 이용을 할 수 있으면 되겠어요. 그럼 여기서는 공식 쓰는 게 낫겠다. 그치? 어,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했어. 그러니까 X축으로는 평행이동 안 했고 그냥 식을 이렇게 써놓고 이 마이너스 사를 대입합시다. 아까처럼 하면은 분수가 나오잖아. 그지? <laughs> 좀 불편하니까. 어, 공식 써서. 자, 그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는, 자, 이 넣으면은 사 마이너스 이니까요. 자, A가 일로 넘어가고 요거 넘어오면 얼마지? 마이너스 육인가요? 어, 그래서 정답은 일 번으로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요. 어, 다음 천삼백오십육 번. 자, 요거 평행이동 했더니 이거에 접한대. 자, 이것도 마찬가지. 요거를 바꾸려고 봤더니 분수야. 그럼 이럴 때는 그냥 공식 쓰는 게, 어, 속 편하겠다. 자, 여기 y 마이너스 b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x 자리에는 x 마이너스 a로 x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에 플러스 이 이렇게 되고요. 자, 얘랑 접한다고 했으니까 이거랑 이거랑 연립하는 거거든. 그럼 y는 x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거 얘랑 같아요 이렇게 쓰는 거죠. 어, 그럼 요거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아, 좀 불편하네. 일단은 x제곱에, 자, x제곱, 자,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 이렇게 그냥 다 써놓을게요. 마이너스 x 플러스 a 플러스 이랑 요거까지 이항해서 플러스 b, 요거랑 x 마이너스 일이랑 같아요 이렇게 쓰면 되죠. 맞나요? 어, 그래서 x제곱 쓰고, 자, x항들 요건 넘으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거든. 어, 마이너스 이로 묶이네. a 플러스 일의 x, 그 다음에 여기 a제곱 있고 a가 있고 요거 넘어온 거, 어, b하고 삼까지 이렇게 적어주시고, 자, 이게 접한다 그랬으니까 판별식이 영이다를 쓰면 되겠죠. 그죠? 어, 판별식. 자, 그러면 사분의 이 해서 여기 쓰면 어떻게 되나요? 어, 어, b prime 제곱 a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러면은 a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아, 마이너스 삼이네. 다 마이너스네. 그죠? 그럼 여기서 이제 a 제곱 없어지고요. 여기 이제 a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b가 나오고 일하고 마이너스 삼하고 나오면 마이너스 이는 영. 그럼 여기서 a 마이너스 b는 이가 나오죠. 그, 그걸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답 사 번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됐죠? 천삼백오십칠 번. 자, 포물선을 평행이동한 포물선과 어, 직선과의 교점이라고 했죠? 교점? 교점 그러면은 뭐 연립해야 되잖아. 그래서 자, 이 연립한 두, 어, 교점이, 자, 이거 아래로 볼록한 걸 테고 y는 x라는 직선이 있을 텐데 y는 x. 자, 여기는 이거 평행이동한 거. 그럼 여기 평행이동한 거 쓸까요? y 마이너, 어, x, 잠깐만, x축의 양의 방향으로만 평행이동했네. 그럼 y는 요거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이의 x 마이너스 a. 여기 공식으로 쓰면 이렇게. 어, 물론 이제 꼭지점 좌표 해가지고 해도 되는데 여기서는 그냥 공식 쓰는 게 더 편한 것 같아. 문제 자체가. 왜 전부 다 공식을 쓰는 게 편한 걸로 문제만 나오지? 자꾸. 자, 어쨌든 여기는 A, 여기가 B인데 요 점에, 요 점이 Y, 그 X는, 어, X는 아니지. 뭐였지? 어, 원점의 대칭이라고 했거든요. 원점이 여기 있는 거야. 그죠? 그 원점의 대칭. 왜냐면은 이거 Y는 X는 원점 지나는 직선이니까. 그죠? 그럼 원점의 대칭이니까 여기에 X좌표, 여기에 X좌표를 각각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면 둘이 연립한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인데 그 두 근이 원점의 대칭이니까 합해서 빵이다 이거죠. 둘의 부호가 서로 반대고 절대값이 같다. 합은 빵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냥 이거 연립하면 돼요. 어, 얘랑 얘랑 같아요 라고 식 쓰면 되겠고, 자, 이거 정리를 하면, 자, x제곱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에다가 이에이 마이너스 이에이에다가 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에다가 여기 x 이렇게 같아요 이렇게 식 쓴 다음에 정리하면 되는데, 어, 이게 어, 여기 두 근의 합이 영이 되려면 요 x계수가 없어지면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 요거 넘어온 거 마이너스 일까지 해서 영 되면 되니까, 아, a는 그냥 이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괜찮죠? 어, 그죠? 다음 천삼백오십팔 번. 자, 점 A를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 그리고 Y는 X에 대칭 이동한 점, 그래서 일치한다라고 했죠. 자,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하면요, 어, Y좌표의 부호가 바뀌니까 삼 마이너스 A가 되겠고, 자, 여기 Y는 X에 대칭 이동을 하면은 X좌표랑 Y좌표랑 바꾸는 거죠. 그럼 B, 오가 되겠고, 그게 서로 같아요니까, 자, A는 마이너스 오고 B는 삼이다. 그래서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이로 정답을 구할 수 있으면 되겠죠. 그죠? 다음 천삼백오십이 번. 자, 점 A가 X축에 대해 대칭이동한 점을 P, A를, 그죠? 대칭이동한 점 P. 그러면 P는 어, 자, 이 마이너스 사라고 쓰면 되겠고, 점 P를 원점에 대칭했으니까 요거 원점에 대칭한 Q는 어, 마이너스 이, 사 이렇게 되겠죠? 둘 다 부호 바꾸면 되니까. 그러면 피큐 길이는, 자, X 차이는 사고요. Y 차이는 팔이죠? 그러면 아이고, 자, 일 대 이 대 루트 오. 그럼 네 배, 사 루트 오. 정답은 오 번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고요. 천삼백육십 번. 자, 여기 X축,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이래요. 자, P는 X축에 대칭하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이고요. 자, Q는 요걸 Y축에 대칭을 했어. Y축에 대칭하면은 삼, 육인가요? 그죠? 자, 요거. 그래서 피큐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P, Q가 있고 이 대 일이니까 이 대 일, 그럼 마이너스 삼, 삼, 마이너스 육, 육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보면 됐죠? 어, 여기 육만큼 커졌어요. 그러면은 삼분의 이 하면 되니까 여기는 사 커지면 되죠. 그럼 여기 좌표가 일이고요. X좌표 일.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십이 커지죠. 십이. 그러면 삼 분, 삼으로 나누면 사니까 여기는 팔 커지면 되죠. 여기는 사 커지는 거고. 그럼 팔 커지면은 여기 이. 그래서 일 이죠. 정답은 사 번. 어, 선생님은 이렇게 쓰는, 푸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공식 쓰세요. <laughs> 알겠죠? 내분점 공식. 선생님은 그 내분점 공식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씁니다. 다음 어, 천삼백육십일 번. 자, 좌표평면 위에 점 A, B를 자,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다시 요거에 대해 대칭 이동했더니 이사분면 위에 점이 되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대칭 이동 해볼까요? 자, 원래 A, B가 있었는데, 자, X축에 대칭하니까 A, 마이너스 B가 될 거고, 다시 Y는 X에 대칭하니까 마이너스 B, A가 되겠죠. 자, 여기 이사분면이니까 요거는 음수고, 그죠? 요거는 양수다 이거죠. 어, 그러면 여기서 B는 양수가 되고 A도 양수가 된다 이렇게.
그럼 기역은 틀렸고요. 자, 그 다음에 둘이 곱한 거 양수 맞고요. 자, 이거 양수, 양수죠. 어, 양수 콤마 양수니까 일사분면 위의 점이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천삼백육십이 번. 자, 두 직선 이것이 직선 y는 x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다. 자, y는 x의 대칭이면 x랑 y랑 바꿨으면 되잖아. x랑 y랑 바꿨으면 된다라는 거죠. 어, 그러면 y는 바꿨어요. 어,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나? 요, 요걸 바꿨을까? 그러면은 어, b 마이너스 일의 x가 되는 거고, 여기가 x가 되는 거니까 여기 x, 여기 y, 여기는 아이는 이. 요거랑, 자, 요거는 이랑 요거는 뭐, 뭐라고 해야 돼? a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by는 이랑 일이랑 예, 똑같은 거죠. 그냥. 그죠? 음. 그럼 똑같은 거니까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밑에다가 두 배 하면 요랑 똑같은 거잖아요. 여기 일, 일하고 이니까. 그러면 그냥 a는 이비가 되는 거고, 자, 여기서는 요거 위에 있는 b 마이너스 일은 요거에 두 배 하니까 이에이 플러스 이랑 똑같은 거죠. 맞나요? 어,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되는데 a가 이비니까 여기다 a 대신에 요 이비를 대입하셔서, 자, 여기 사비죠. 넘어가면 삼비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일이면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뭐 이런 식으로 어, 제곱해서 더하면 되니까 사 더하기 일에서 정답은 오로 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푸는 거 계산은 여러분들 여러 가지로 하면 되니까 내용만 확인 잘 해주시면 되고요. 천삼백육십삼 번. 자, A를 어, 대칭 이동한 점을 B. 자, B 써볼까요? 어, 마이너스 일, 이가 되겠죠? 자, 일 대일을 만족하는 점 P가 그리는 도형의 길이라고 했네요. 자, 그럼 뭐냐면, 자, 여기 A, B가 있는데, 자, 여기가 A, 어, 여기가 B가 있는데, 자, 일 대일을 만족하는 점이다. 그럼 일 대이, 여기 일 대이, 어, 또는 일 대이, 여기 일이니까 여기는 삼이고 여기는 육, 요걸 만족하는, 어, 그런 P가 그리는 도형은 원이라고 했죠. 자, 이거 기억나나요? 예, 아폴로니우스 원이라고 하잖아. 원. 기억나시죠? 어, 그거를 꼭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 그렇다는 거는 에이비 길이가 지금 에이비 길이가 삼일 때 요거 지름 길이는 사잖아요. 그죠? 그럼 에이비 길이 구하면 돼. 자, 에이비 길이 X 차이 삼이고요. 자, Y 차이도 삼이에요.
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삼 루트 이. 그죠? 그러면 요게 삼 루트 이면 요건 사 루트 이네. 그죠? 어, 지름이 사 루트 이니까 사 루트 이 파이가 어, 도형 원의, 원의 둘레. 원의 둘레는 지름 파이잖아. 지름이 사 루트 이. 이해되죠? 어? 삼 대 사니까. 삼 대 사니까. 그 삼, 삼에 해당하는 게 삼 루트 이면, 어, 당연히 여기는 사 루트 이예요. 사 루트 이. 그죠? 됐나요? 오케이. 다음 천삼백육십사 번. 자, 위에 점 P 대칭 이동하고, 자, 넓이가 사십팔일 때 점 P의 좌표라고 했네요. 자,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그냥, 그냥 씁시다. 자, 여기가 A, P점인데 A, B거든요. 근데 요 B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여기 A 대입하면은 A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 있겠죠. 자, 이거를 X축에 대칭한대. 자, X축이 있어. 그냥 X축이 있어. X축에 대칭하고, 그럼 여기는 A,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고, 자, 요거를 Y축에 대칭해. Y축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Y축에 대칭을 해. 그러면 요거를 어, 쓰면은 마이너스 A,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얘기하는 건데 여기가 직각이겠죠? 대칭했으니까. 어, 그리고 요 가로의 길이, 요 밑변 길이는 이에이가 되겠고요. X 차이. 자, 여기는 세로 길이, 요거 차이, 요 위, 요거 위에 거에서 아래 걸 빼면 돼요. 둘 다 양수라고 해서 일사분면이거든, 여기가. 그러면 요거에서 요걸 빼면 돼. 그럼 얼마? 이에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분의 일에, 자, 밑변 이에이, 높이가 이에이 마이너스 사. 어, 곱해서 하면 이게 얼마라고? 사십팔이라고요. 자, 그러면 a제곱, 아, 다시 이에이, 아, 이제 이로 나눠줄까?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요거 이십사거든요. 그럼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 그럼 육, 사, 이십사니까 a 마이너스 육, a 플러스 사는 영이라서 a는 육 나와요. 양수니까. 그러면 b는 a가 육일 때 b는 사. 그래서 육하고 사 더해서 정답은 십으로 구하면 되겠고요. 이거 계산이니까 계산은 직접 하세요. 꼭. 천삼백육십오 번. 자, 직선 이것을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직선의 수직 어쩌고저쩌고. 자, 요거는 내용을 확인해 둡시다. 자, 요 직선 있죠? 어떤 직선이 어, x축 또는 y축 어, 에 그냥 요 이거 자체도 괜찮고 요것에 평행한 직선의 대칭하면, 대칭이 되면 뭘 생각하면 되냐면 기울기의 부호가 바뀐다라는 걸 알아주면 좋겠어요. 물론 지나는 점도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일단은 기본적으로 보다 기울기의 부호가 반대가 된다라는 거야. 어? 그러니까 요거를 y축에 대칭을 하잖아요. 그럼 y축에 대칭을 하면 자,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아이고, 직선을 좀 잘 그리자. 여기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x 플러스 일이라는 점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특별히 여기가 이제 일인 거죠. 영 콤마 일. 어? 그 x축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고, x축을 좀 잘 그립시다. x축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고, 그러면 이거를 y축에 대칭을 하면 이렇게 생기거든요. 그럼 얘는 기울기가 어떻게 되느냐? 여기 대칭이니까 여기랑 여기랑 똑같단 말이야. 요것도 똑같고, 그럼 이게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을 하는데 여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을 하죠. 길이가 똑같고 길이가 똑같잖아. 그러면 이 증가 비율은 똑같은데 부호만 반대죠. 그죠? 어, 그러니까 얘는 y는 사분의 일 x 이렇게 될 거고, 특별히 얘는 y절편도 같으니까 여기까지 같아지는데 뭐 이게 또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는 이제 또 다른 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기울기만 좀 판단하자 이거야. 기울기만 판단하는 거야. 기울기만. 알겠죠? 어, 그러니까 여기서 어, x축에 평행한 혹은 y축에 평행한 직선의 대칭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y축 자체의 대칭을 해도 되지만 어떤, 어떤 직선이 있어요. 어떤 직선이 있는데 어, 얘를 요 x축에 평행한 직선의 대칭을 시키면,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렇게 따질 건데, 요 점에서 요 점으로 변할 때의 x 증가량하고 y 증가량 생각해봐요. 그리고 요 점에서 요 점으로 이게 대칭이니까 y 증가량 생각해봐요. 길이가 같은데 절대값만 반대죠. 그러니까 어, x 증가량 똑같고 y 증가량 부호가 반대니까 기울기의 부호가 반대가 될 수밖에 없어. 그죠? 맞나요? 어, 그런 생각을 꼭 해줍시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요 문제에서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직선이라고 한다는 거는 어, 이걸 가지고 기울기를 알려준 거야. 그럼 기울기가 어떻게 되느냐? 얘의 부호 반대니까 사분의 일이고, 그럼 이것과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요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다? 요거 역수의 부호 반대니까 마이너스 사다. 이걸 가르쳐주는 거야. 됐나요? 어, 그리고 삼 콤마 영 지나는 거니까 y는 마이너스 사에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영, 영은 안 써도 되겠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사하고 십이 더해서 정답은 팔로 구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조금 내용 이거 확, 요거는 내용 꼭 기억합시다. 알겠죠?
천삼백육십육 번. 자, y는 x에 대칭 이동한 직선의 수직이다. 자, 요거는 y는 x에 대칭하면은 x랑 y랑 바꾸면 되죠. 어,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육이니까 정리하면 이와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육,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어, 삼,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어, 이런 직선에, 자, 요거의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수직, 그럼 요거랑 수직이니까 기울기가 얼마다? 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려준 거고, 어, 지나는 점, 그러면 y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자, 여기가 이엑스, 여기 마이너스 사랑 더하면 마이너스 일. 그래서 에이, 비 더하면은 이 마이너스 일 하니까 정답은 일 번, 일 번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천삼백육십칠 번. 자, A를 지나는 직선 L을 직선 Y는 어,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X축에 대하여 또 대칭을 했더니 다시 A를 지나는 직선이 되었다 라고 했네요. 어, 그러면 기울기를 우리가 M이라고 하면, 자, Y는 M에 엑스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Y는 X에 대칭한다는 거는 X랑 Y랑 바꾸는 거거든요. 그죠? 그 X는 M에 Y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걸 다시 X축에 대하여 대칭, 요거를 X축에 대칭하면 어떻게 돼요? Y가 부호가 바뀌는 거죠. 그럼 X는 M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죠. 맞나요? <laughs> 그랬더니 이게 어, 다시 사 콤마 삼을 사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직선이 되었다. 그럼 요거는 사 마이너스 삼을 지나니까 여기다가 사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돼요. 그러면 m값 구할 수 있겠지. 그죠? 어, 그럼 여기 사 마이너스 삼 넣으면은 여기가 이제 플러스 삼 되니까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삼이니까 m은 얼마야? 마이너스 칠인가요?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정답은 일 번이에요. 천삼백육십팔 번. 자, 원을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원의 넓이를 얘가 이등분한다라고 했죠? 그럼 원의 넓이를 이등분한다는 거는 결국엔 중심 지난다라는 얘기고, 중심 지남. 그럼 중심은 여기 원래 게 일, 마이너스 오인데 그거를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으니까 x좌표가 부호가 바뀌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중심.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나는 거니까 대입해서 마이너스 오는 자, 마이너스 삼 플러스 k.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이. 예, 정답은 삼 번이네요.
천삼백육십구 번. 자, 직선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이라고 했어요. 자, 여기 X축이 있고요. 이렇게 대칭 이동을 할 건데, 자, 여기 뭐 Y절편 삼이니까 어, 삼. 자, A가 뭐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보니까 보기에 따라서 양수인데, 일단 이렇게 생겼다고 칩시다. 선생님이 그림을 이렇게 그렸으니까. 그러면 요거 X축에 대해서 대칭하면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그럼 뭐야? 어, 요 Y절편은 마이너스 삼이 되고, 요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따질 건데, 요거 요거 길이 똑같잖아요. 부호만 반대인 거죠. 그죠? X 증가량 똑같고 Y 증가량은 부호가 반대니까 기울기의 부호가 반대. 그리고 Y 절편도 바뀌는 거겠지. 그죠? 그럼 요거는 식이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어. 근데 이거는 지금 어, 선생님이 왜 이렇게 설명했냐면 X축과 평행한 직선에 대칭을 하면 기울기의 부호가 반대가 된다라는 사실을 좀 알았으면 좋겠어서 어, 설명을 드린 거고, 사실은 X축의 대칭 그러면은 Y 대신 마이너스 Y 넣으면 된다며. 그러면 마이너스 Y는 에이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하면 요거 이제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죠? 맞나요? 어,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러니까 요거 생각 별로 좀 그러면 그냥 이걸로 공식, 요 공식으로 어, 해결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요거는 왜 설명했다? X축과 평행한 거나 혹은 Y축과 평행한 직선에 대칭이 되면 여러분들이 거기서 생각해야 될 게 기울기의 부호가 반대가 되고, 그리고 그 두 개의 직선 있죠. 그 두 개의 직선, 주어진 직선, X축과 평행한 거랑 원래 주어진 직선이랑 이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부호가 반대인 거야. 아예 부호가, 그지? 어, 그죠? 부호만 반대. 이렇게 좀 생각을 해서 문제를 풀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알고는 있어라 인 거죠. 자, 그렇고, 자, 넓이를 이 등분 한다 했으니까 요거는 원의 중심을 지나는 거죠. 그럼 중심 좌표는 바로 나오죠. 마이너스 이, 여기 x 플러스 이의 제곱이니까 여기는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 삼. 그래서 마이너스 이 삼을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든 여기든. 그죠? 어, 이왕 구한 김에 여기다가 삼은 어, 삼 대입하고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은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자, a는 삼이 되네요. 그죠? 정답은 이 번으로 구하면 되겠습니다. 천삼백칠십 번 직선을 y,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여기 대칭 이동했더니 원의 넓이를 이등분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x축에 대칭하면 일단은 y의 부호를 바꾸고요. 그 다음에 어, y는 x에 대칭을 하면 x랑 y랑 바꾸는 거죠. 그럼 여기가 x가 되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y는 일 이렇게 쓰면 되겠고, 자, 이게 일 a를 지나는 거죠. 넓이를 이 등분이니까. 자, 일 a, 일 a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a는 일. 따라서 a는 사다. 이렇게 뭐 간단하게 해결하시면 되겠고요.
천삼백칠십일 번. 자, 원을 어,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원이 원 이거를 직선 요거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도형과 일치한다 라고 했죠? 어, 그러면 중심만 생각하면 돼. 어차피 반지름 똑같으니까. 자, 중심 좌표가 m, 마이너스 삼인데, 자, X축에 대칭을 했으니까, 자, Y좌표가 부호가 바뀌죠. 아이고. 다시 m, 삼 이렇게 바뀌고요. 자, 원 요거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이인데 요거를 y는 x에 대칭을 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n 이렇게 되는 거죠. 맞나요? 그러면 m은 마이너스 이고 n은 마이너스 삼이다. 자, 둘이 더해서 마이너스 오로 정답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천삼백칠십이 번. 자, 원을 어, y는 x에 대칭한 원을 씨투라고 한대요. 그래서 P라고 하고 Q라고 했을 때 피큐의 거리의 최대값. 자, 그러면 우리 두 원, 두 원 사이의 거리의 최대는 어떻게 된다고? 요 중심과 중심, 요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에다가 어, 반지름 각각 더하면 되겠죠? 근데 반지름 둘 다 똑같을 거고, 왜냐면 대칭 이동한 거니까 어, 중심 좌표만 찾으면 되겠죠. 반지름하고. 그럼 여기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y 플러스 일의 제곱 되고요. 자, 이거 삼 이항한 거 마이너스 삼, 필요한 거 사하고 일 더하면 어, 이가 되겠네. 그럼 요 반지름은 루트 이고요. 자, 중심 좌표가 하나는 이, 마이너스 일이고, 자, y는 x니까 마이너스 일, 이예요. 그럼 요 사이의 거리는, 자, x 차이 삼이고 y 차이도 삼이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 삼 루트 이, 여기 삼 루트 이. 그럼 여기도 루트 이니까 쭉 더해서 오 루트 이가 최대값. 정답은 사 번으로 구할 수 있겠네요. 천삼백칠십삼 번. 자, 원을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원. 자, 그러면 어, 원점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이죠. 자, 요거 두 원이 있고, 자, 두 원 중, 두 원 위에 있는 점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은 이번에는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에서 요 반지름, 요 반지름 빼면 여기가 이제 최소값이 되는 거죠. 맞나요? 어, 그러면 중심 좌표가 여기가 지금 a, 이에이가 되고요. 어, 반지름은 이죠. 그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원점에 대칭한다고 했나? 어, 원점에 대칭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될 거고요. 그죠? 그래서 거리의 최소값이 육이다. 요 거리가 육이다. 그러면은 요거 다 해서 여기도, 여기도 이니까, 아이고, 어이구, 다 지워버렸네. 여기가 이니까 요 둘 사이의 거리는 얼마다? 십이다. 그죠? 어, 그럼 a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자, 요거 x 차이는 이에이, 자, y 차이는 사에이거든요. a가 양수니까 그냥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어, 일 대 이잖아. 그럼 일 대 이면 루트 오인데 이의 이 배, 이의 이 배.
어, 이, 이 루트 오 에이. 자, 요 값이 얼마다? 어, 십이다. 그러면 a는 어, 이 루트 오분의 십이니까 약분해서 이렇게 루트 오 이렇게 해결하시면 어, 되겠네요. 정답은 이 번. 됐죠? 천삼백칠십사 번. 직선을 y는 x에 대칭을 한 직선이 요거에 접한다라고 했죠? 자, y는 x에 대칭하면은 x랑 y랑 바꾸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엑스로 쓰면 되고 요거를 플러스 y라고 쓰면 되겠죠? 자, 구까지 이항해서 마이너스 구는 영 이렇게 해주고, 아, 부호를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요? 어, 이항해서 이렇게 해도 되죠? 어. 자, 이거랑 접한다 그랬으니까 중심 삼 마이너스 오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 루트 k랑 똑같아요를 풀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요거 피타고라스 분의 루트 오분의 자, 삼하고 마이너스 오, 삼, 이, 육, 마이너스 오 대입하면 플러스 오, 플러스 구, 절대값 해도 똑같이 양수니까 이게 이십이죠? 그러면 약분하면은 사 루트 오가 되겠네. 그죠? 맞나요? 어, 그러면 이게 이제 루트 k랑 똑같다고? 어, 그럼 k는 이십이네. 아니다, 팔십이네, 팔십. 제곱해야 되니까 팔십. 정답은 일 번으로 구하면 되겠네요.